건설로봇 준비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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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까마귀 가동.
건설로봇
출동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구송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구송 준비 완료.
다 쓸어버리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까마귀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쓸어버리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다 쓸어버리겠어.
준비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구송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구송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구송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드디어 시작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누가 나 좀 구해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드디어 시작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형님 나가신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움직여 볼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드디어 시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구송 준비 완료.
힘 좀 써볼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야, 빨리 빨리.
형님 나가신다. 움직여 볼까요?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간다고요.
드디어 시작.
이번엔 확실하겠지.
오늘 딱 걸렸어.
업그레이드 완료.
형님 나가신다.
업그레이드 완료.
힘 좀 써볼까?
붙어볼까요, 송이?
광맥
갑니다. 간다.
움직여 볼까요?
구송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드디어 시작이군.
업그레이드 완료.
힘 좀 써볼까?
야, 빨리 빨리. 다음은 누구니?
움직여 볼까요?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누가 나 좀 구해줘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야, 빨리 빨리.
업그레이드 완료.
움직여 볼까요? 형님 나가신.
갑니다. 간다고요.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힘 좀 써볼까?
업그레이드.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확실하겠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더 움직여 볼까요?
간다.
부속 건물 완성.
드디어 시작이다.
구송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오늘 딱 걸렸어. 형님 나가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힘 좀 써볼까? 더 움직여 볼까요?
광맥이 고갈.
구송 준비 완료.
드디어 시작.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드디어 시작.
업그레이드 완료.
오늘 딱 걸렸어.
출동 준비 완료.
구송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다음은 누구니?
형님 나가.
구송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드디어 시작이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볼까? 오늘 딱 걸렸어.
자, 빨리 빨리.
형님 나가신다.
구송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구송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더 움직여 볼까요? 드디어 시작이군. 더 움직여 볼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힘 좀 써볼까?
자, 빨리 빨리.
오늘 딱 걸렸어.
다음은 누구니?
형님 나가신다.
구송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누가 나 좀 구해줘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한. 이번엔 확실하겠지.